그럼 구체적으로 납입자본이 어떻게 발생되는지, 그러니까 주식회사가 어떻게 성립되는지 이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본은 크게 납입자본, 이익잉여금, 기타 자본요소로 구분된다 말씀드렸고요. 그 중에 납입자본이 생기는 것은 주식을 발행해서 자본금이라는 것이 생기는 거죠. 지난 시간에 봤듯이 자본금은 우리 회사 액면 단가 곱하기 발행된 주식수. 그래서 액면 단가 곱하기 발행된 주식수 하면 그것이 자본금입니다. 그 자본금. 자본금은 주주한테 입금된 금액이기 때문에 가장 주식회사 자본의 기본이 되는 겁니다. 기본이. 주식을 발행하게 되면 이 자본이 증가 또는 처음 발생되겠죠. 이때 주식을 발행하는 형태는 크게 액면 발행, 할인 발행, 할증 발행 세 가지로 구분됩니다. 이거 우리가 어디서 본 적이 있죠. 앞서서 부채 중에 사채를 공부할 때 사채도 액면 발행, 할인 발행, 할증 발행 했습니다. 사채의 액면 이자율과 유효 이자율과의 관계에 따라서 그 두 이자율이 같을 때 액면 발행, 차이가 날 때는 할인 발행 또는 할증 발행해서 그 할인 발행 시에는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이라는 사채 차감적 평가 계정 썼고요. 할증 발행 경우에는 사채 할증 발행 차금이라는 사채의 부가적인 평가 계정을 썼습니다. 마찬가지로 주식 발행 경우에도 유가증권이니까 우리 액면 금액하고 실제 발행되는 발행 금액하고 관계에 따라서 우리가 세 가지로 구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액면 금액하고 발행 금액이 같을 때, 그래서 100원짜리 주식을 100원에 발행했다. 그러면 대변에 자본금이라는 자본의 증가죠. 자본금 100원. 이것이 실제 발행도 100원에 발행됐다. 그럼 100원 하면 끝나는 거죠. 이것이 액면 발행입니다. 액면 발행. 그 다음 액면 금액과 발행 금액이 차이 나는데 액면 금액보다 낮은 금액으로 발행됐다. 액면 금액은 100원인데 이것이 80원에 발행됐다. 원칙적으로 할인 발행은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100원짜리를 발행해 놓고 80원밖에 안 들어오면 우리 회사의 실질적인 자산이 80원밖에 안 되죠. 자본은 100원인데. 그러면 이 회사의 자본이 유지될 수가 없기 때문에 할인 발행은 원칙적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일정한 요건을 갖췄을 때는 할인 발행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액면 금액은 100원이다. 그러면 항상 자본금은 액면 금액으로 기록하는 거예요. 그러면 대변에 자본금은 100원 증가하는데 실제 돈은 80원밖에 안 들어왔다. 그럼 20원만큼은 이것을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이라고 처리합니다. 자본거래예요. 이런 것들이 주주와의 거래가 자본거래인데요. 자본거래에서 지금 비용이 발생됐죠. 이것은 수익비용으로 가는 비용이 아니라 이것도 자본입니다. 자본. 자본거래에서 발생한 비용은 비용이 아니라 자본이다. 자본. 근데 자본인데 차변에서 발생됐죠. 지난 시간 말씀드렸듯이 자본은 대변에서 증가하고 차변에 감소되죠. 근데 처음 생길 때 차변에 생기니까 이건 자본의 차감 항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이 뭐 납입자본에 속하느냐 아니면 자본유지 조정에 속하느냐, 이것은 하나도 중요한 것이 아니다 말씀드렸어요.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은 주식을 액면 금액보다 낮은 금액으로 할인 발행했을 때 그 차액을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이라고 하고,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은 자본의 차감 항목이다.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자본의 차감 항목이라는 것. 자본이고 자본의 차감 항목이라는 것. 이것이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은 나중에 뭐 잉여금의 처분으로 처리가 되겠습니다. 주식 할인 발행 차금. 반대로 할증 발행도 있을 수가 있겠죠. 일반적인 경우는 대부분 할증 발행입니다. 그래서 액면은 100원인데 이것을 액면 금액보다 높게 발행했을 때, 뭐 우리 회사가 뭐 신기술이 있다, 뭐 나중에 회사가 커나갈 것이다, 이런 때는 뭐 3배수, 5배수 이렇게 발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3배수 100원짜리를 뭐 300원씩에 발행을 했다. 이런 경우에 자본금은 항상 액면 금액이에요. 그래서 자본금은 100원. 근데 돈은 얼마 들어오냐면 발행금액은 300원이다. 자본거래에서 수익이 생겼죠. 차익이 생겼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익이 아니라 자본으로 처리한다. 이것을 주식 발행 초과금이라고 부릅니다. 주식 발행 초과금 200원. 자본거래에서 생기는 차손은 비용이 아니고 자본이었죠. 마찬가지로 자본거래에서 생기는 차익도 수익이 아니라 자본입니다. 대변에서 발생됐으니까 자본의 가산 항목이죠. 주식 발행 초과금은 주식을 액면 금액보다 높게 할증 발행했을 때 그 차익을 주식 발행 초과금이라고 부르고요. 자본의 가산 항목이다. 이것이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주식의 가산 항목. 이런 경우에 뭐 신주 발행비가 생겼다, 신주를 발행한다 하고 뭐 신문에 광고를 내고 뭐 주권을 인쇄하고 이런 재비용들, 신주 발행과 직접적인 비용들, 이것이 이제 신주 발행비가 되겠죠. 사채 발행비 같은 경우도 어때요? 사채 발행비는 사채 발행 금액에서 차감했죠. 마찬가지로 신주 발행비도 그 주식 발행 금액에서 차감합니다. 그래서 지금 100원짜리를 300원에 발행하고 300원에 발행하고 주식 발행비가 40원 발생됐다. 대변에 현금 현금 40원이 나갔어요. 그럼 이걸 별도의 비용으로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주식 발행 금액이 낮아졌다. 그래서 주식 발행 초과금에서 그만큼 감소를 시켜줘서 회계 처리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신조 발행비는 주식의 발행 금액에서 차감합니다. 그래서 주식 발행 초과금이 있다면 주식 발행 초과금에서 그만큼 차감을 해야 되겠고요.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이 있다면 그만큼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이 늘어나겠죠. 주식 할인 발행 차금에 가산이 되겠습니다. 지금처럼 원래 주식을 발행하면 돈이 들어와야죠. 이게 유상증자입니다. 유상증자인 동시에 이제 금전 출자인데요. 금전 출자. 금전 이외에 부동산 같은 걸로 출자를 할 수도 있어요. 뭐 토지 같은 걸로 출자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일정한 요건이 있어야 되는데 이러한 것들을 현물 출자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뭐 돈이 300원 들어왔으면 300원이 주식 발행 금액인데 뭐 토지를 대신 출자했다. 이런 때에는 우리가 이 토지를 평가해야 되겠죠. 뒤에 이제 유형자산 편에서, 앞에 유형자산 편에서 잠깐 봤듯이 우리가 이 현물 출자 시에 이 유형자산의 취득 원가는 우리가 교부한 주식의 공정가치하고 취득한 유형자산의 공정가치 둘 중에 명확한 것으로 합니다. 그래서 이게 뭐 예를 들어 뭐 발행의 주식의 공정가치, 그 다음에 토지의 공정가치 둘 중에 명확한 것이 400원이다. 그러면 400원이 공정가치가 되는 거죠. 이 토지의 유형자산의 취득원가가 되는 거고요. 400원에서 뭐 주식 발행비 40원 뺐다. 40원 뺐다 그러면 360원이 발행금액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260원이 주식 발행 초과금이 되겠죠. 그래서 현물 출자 시에 우리가 주식의 발행 회계 처리고요. 일단 발생된 자본금은 증가할 수도 있고 감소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본금이 증가되는 것이 증자, <clears throat> 감소되는 것이 감자인데요. 증자는 우리가 앞서서 봤던 주식의 증자하고 똑같습니다. 주식의 발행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주식을 발행했을 때 자본금이 이제 추가로 증가되겠죠. 그때 그 차익을 앞서 봤듯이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이나 주식 발행 초과금으로 처리하면 되겠고요. 증자하는 경우엔 유상증자와 무상증자로 구분되는데요. 유상증자 경우에는 대변의 자본금, 액면금액 100원만큼 뭐 차변의 현금, 예금, 뭐 부동산, 토지 이렇게 실질적으로 자산이 유입되는 증자, 이것이 유상증자가 되겠습니다. 유상증자. 근데 우리 회사의 각종 잉여금들이 남으면 그 잉여금을 가지고서 증자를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각종 뭐 무슨 무슨 잉여금이라는 자본 항목을 자본금으로 전입할 수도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다른 말로 자본 전입이라고 불러요. 자본 전입. 그래서 자본의 자본금 말고 다른 잉여금 항목들을 자본금으로 돌리는 거죠. 자본 전입. 이렇게 되면 자본금은 증가되지만 자본 전체는 변동이 없어요. 그래서 자산의 유입은 없습니다. 그래서 자본 총액엔 변동이 없는데 이것을 무상증자라고 부릅니다. 무상증자. 반대로 자본금이 감소되면 감자인데요. 그래서 자본금이 액면금액이 100원만큼 감소됐는데 현금은 액면 100원짜리를 감소시키면서 현금은 80원만 나갔다. 그럼 20원 차익이 생기죠. 이것은 우리가 감자 차익이라고 부릅니다. 감자 차익. 반대로 액면금액 그 100원짜리가 감소됐는데 실제로 대가를 110원을 지급했어요. 그럼 10원만큼 차손이 생기죠. 자본거래에서 생기는 차손은 비용이 아니다 그랬어요. 이것을 감자 차손이라고 부릅니다. 감자 차손. 그 다음에 액면금액, 자본금, 액면금액이 100원짜리가 없어졌는데 현금이 나간 것이 아니라 그만큼 우리한테 있던 이월 결손금을 없애버렸다. 우리가 마이너스 잉여금이 있어서 그 마이너스 잉여금을 메꿔버렸어요.